들뢰즈가 역설한 차이의 세계에서는 모든 것들이 서로 간에 차이나는 것들이 부정되지 않고 계속 그 자체로 반복되면서 사물을 생산합니다. 화이트헤드가 말한 유기체로서의 현실적 존재들의 생성 과정에 견줄 수 있습니다. 들뢰즈는 차이와 반복에서 자신의 차이의 존재론 혹은 차이의 철학을 초월론적 경험론, 우월한 경험론, 감성적인 것에 관한 학문, 감성학 등으로 부릅니다. 들뢰즈의 이런 명칭들은 명백히 칸트의 철학을 배경으로 하고 있으며 동시에 흄에게 빚지고 있다는 것을 엿볼 수 있게 해줍니다. 칸트의 선험적 관념론을 내재적 존재론으로 그리고 흄의 주관적 경험론을 이념적 경험론으로 전복시킵니다. 또한 들뢰즈는 방법론적으로는 칸트의 선험론적 증명 방식을 원용하여 서로 대립하는 관계에 있는 관념론과 실재론 모두를 극복한 초월론적 경험론이라는 독창적인 철학을 정초한 것입니다. 차이의 존재론은 초월론적 경험론의 철학입니다. 그것은 인간 중심적 관점을 넘어서는 유물론적 내지는 자연주의적 또는 비인간주의적 존재론을 정초하는 방법론입니다. 단적으로 그것은 경험의 초월론적 조건들에 대한 경험론적 사유의 바탕을 두고 있습니다. 이 초월론적 경험론은 차이 그 자체로서의 존재의 생성운동을 감성적 힘들의 관계에 대한 초월론적 사유를 통해서 규명합니다. 그러므로 차이의 철학 및 초월론적 경험론의 요체는 경험을 지배하며 또 가능하게 하는 감성적인 것들이 사유와 어떻게 관계하는지를 해명하는 작업에 있습니다. 역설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이러한 들뢰즈의 과제를 어떻게 경험의 초월론적 조건들이 경험적인 것으로부터 사유될 수 있는가? 라고 정식화할 수 있습니다. 이는 경험적인 것들의 가능 근거와 조건을 경험론적으로 사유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철학사에서 전에 없던 새로운 하지만 형용상의 모순처럼 들리는 불가능한 과제처럼 보여집니다. 들뢰즈는 이처럼 어려운, 불가능해 보이는 문제를 해명하기 위해서 감성적인 것들에 대한 새로운 개념을 창조해냅니다. 그것이 바로 강도 intensity 개념입니다. 들뢰즈 철학의 진정한 독창성은 강도 개념에 대한 통찰과 사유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들뢰즈의 초월론적 경험론을 강도의 철학 또는 강도적 차이의 철학이라 부르기도 하는 이유입니다.
강도는 이념적 함량 운동과 이어져 있는 감성이나 물질 또는 불균등한 두 힘의 비대칭적 종합에서 오는 역량이면서 종합되는 그 두 힘도 각기 자기 나름대로 다시 부등한 두 힘의 비대칭적 종합을 이루는 힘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달리 말해서 강도는 이념적 잠재성을 지닌 감성적인 물질로서 차이를 낳는 운동을 지속할 수 있는 비대칭적인 성질을 지닌 힘입니다. 물질적인 것으로 표현되면서도 이념적 잠재성을 갖는다는 표현에서 알 수 있듯이 강도는 계량화할 수 없는 힘이면서 사물을 생성하는 운동하는 힘, 근원적으로 물질에 내재하는 힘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이념적 잠재성은 유전적 물질이 그 자체로는 물질 덩어리지만 그로부터 인간이 될 수 있는 것, 즉 이념을 잠재적으로 지니고 있는 존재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그것은 내포적 강도의 성질을 지닌 존재, 즉 강도로서의 감성과 물질은 이념적, 정신적 요소를 내포하고 있고 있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강도적 차이의 결과입니다. 그러므로 차이의 존재론은 내포적 강도의 철학이면서 동시에 이념적 경험론의 철학입니다. 양도 아니며 질도 아닌 강도, 그것을 들뢰즈는 순수한 강도라고 표현합니다. 그것은 강도적 차이 자체인 궁극적 존재로서 어떠한 질도 전개되는 일이 없고 어떠한 연장도 확장되는 일이 없는 이념적 역량의 저 깊은 영역 속에 접혀진 순수한 강도입니다. 그것을 순수한 에너지라고 부를 수도 있습니다. 들뢰즈에 의하면 강도, 강도적 차이, 차이 자체는 모두 같은 것의 다른 이름들입니다. 이들은 그 자체로 끊임없는 차이 있는 생성 운동을 하는 존재 그 자체입니다. 이를 설명하기 위해서 들뢰즈는 순수한 에너지를 순수한 강도 안에 잠복해 있는 차이를 통해 정의하면서 모든 변화를 불가능하게 만들어버리는 정지 상태의 획일적인 에너지와 순수한 에너지로서 에너지 전반이라는 것을 구분합니다. 정지 상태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특수한 것, 경험적인 것, 연장 속에서 질을 갖춘 에너지뿐이고 그러한 정지 상태의 에너지 속에서는 강도의 차이는 자신의 바깥으로 쫓겨나고 체계의 요소들에 배정된 것일 뿐이라고 합니다. 반면에 에너지 전반 혹은 강도적인 양이란 내포적 강도의 차이 그 자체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순수한 에너지 즉 강도의 차이란 초월론적 원리이지 과학적 개념은 아닙니다.
강도의 차이는 존재의 층위와 영역을 창조하고 그것의 경험의 원리를 제공하며 또 이 원리에 따라 그 영역 안에서 소멸됩니다. 이렇게 초월론적 원리에 따라서 강도의 차이는 경험적 원리의 안과 바깥에서 내포적 강도량의 비대칭적인 종합하는 힘으로 자기 안에 보존됩니다. 지금까지 들뢰즈의 강도의 철학, 강도적 차이에 대한 사유가 초월론적 경험론의 원리를 통해서 구체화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들뢰즈는 차이의 철학을 통해서 인간의 삶에도 적용되는 영원한 차이의 반복, 즉 영원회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차이 자체인 존재의 영원한 긍정입니다. 영원회귀는 과잉된 것, 똑같지 않은 것, 끝이 없는 것, 끊임없는 것, 형태가 없는 것을 가장 극한적인 형식성의 산물로서 긍정합니다. 또 영원회귀는 긍정하는 역능이지만 그것은 다수인 모든 것, 차이나는 모든 것, 우연의 모든 것을 긍정하는 것입니다. 들뢰즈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감성적인 것에 관한 학문으로서 감성학은 감성적인 것을 문제 삼는다. 우리는 감성적인 것 안에서도 오로지 감각할 수밖에 없는 것, 곧 감성적인 것의 존재 자체를 직접적으로 포착할 수 있다. 우리가 감성적인 것 안에서 감각될 수 있는 것만을, 즉 감성적인 것의 존재 자체를 직접적으로 포착할 수 있을 때에만 경험론은 진정 초월론적인 것이 되며 감성학은 필증적인 학문이 된다. 여기서 감성적인 것의 존재는 차이, 잠재적 차이, 그리고 질적 잡다의 충족 이유인 강도적 차이 등을 뜻한다. 현상이 기호로서 섬광을 발하고 바깥으로 주름을 펼치는 것은 차이 안에서이다. 차이들의 강도적 세계가 바로 우월한 경험론의 대상이다. 라고 합니다. 들뢰즈가 말하는 강도적 차이는 불균등한 두 강도 사이에서 성립하는 차이의 강도이며 누승적인 차이입니다. 다시 말해 현상적 사물의 배후에는 무수한 불균등의 단계들을 지나면서 연속적으로 이어지고 변이하는 강도상의 종합이 있습니다. 또한 차이는 단순히 차이에 그치지 않고 어떤 계열을 묶어내는 차이소, 차이 짓는 차이소, 즉 분화소로서 끊임없이 차이 있는 차이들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므로 이 개체적 사물들은 언제나 강도적 개체이며 차이의 생성 활동을 하는 존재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들뢰즈가 말하는 반복은 차이를 생성하는 끊임없는 활동 자체를 표현한 것입니다.
차이를 낳는 차이의 반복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모습의 반복은 비슷한 어감을 갖고 있는 고전적인 의식 철학의 재현적 사유의 재현과 대립하는 의미를 갖습니다. 이에 대해서 들뢰즈는 반복은 재현에 대립한다. 반복은 모든 차이들의 비형식적 존재이고 바탕의 비형식적 역량이다. 이 역량을 통해 각 사물은 자신의 재현이 허물어지는 극단적 형상에까지 나아간다. 반복의 궁극적 요소는 계속되는 불일치에 있으며 재현의 동일성에 대립한다. 또한 영원회귀의 원한, 동일자와 모순적인 것의 원한을 무너뜨리는 차이와 반복의 원한은 어떤 일그러진 원한이다. 이것은 차이 나는 것을 통해서만 같음을 언명한다. 라고 말합니다. 강도적 차이에서 새로운 강도적 차이로, 다자에서 새로운 다자로의 생성운동, 미래의 시간으로 접혀지고 펼쳐지기를 영원히 새롭게 반복하는 차이의 세계가 곧 존재 세계의 참 모습이며 또한 영원회귀의 의미입니다. 들뢰즈의 니체 해석에 따르면 니체의 영원회귀는 차이나는 반복이자 차이짓는 반복, 그 자체로서의 존재의 일일성을 표현한 것입니다.